자, 우리 본문 말씀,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칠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길지 않은 말씀이기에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네, 어, 원래 이렇게 어, 설교에 제가 첫 입을 딱 떼면서부터의 그 워딩을 생각하는 편인데 원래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자면 어, 지난 한 주간 거의 한 열 분, 열 분 가까이와 어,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 그래도 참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새삼 어, 경험하게 돼서 이렇게 또 말씀드립니다. 아직 이렇게 한낮에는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또 우리 아름다운 교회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고 여전히 또 방문하시는 분들이 물론 주일에 다 왔으면 좋겠지만 <laughs> 그렇게 이렇게 뵙지 못하는 게 늘 그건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교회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여전히 그래도 꾸준히 있다는 게 참 감사한 일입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laughs> 네. 아, 오늘은 조금 그 지난 설교를 제가 좀, 어, 좀 특이하게 <laughs> 준비를 하고 어, 그 설교를 토대로 또 난생 처음으로 준비해보는 말씀이어서 어, 조금은 자신이 없지만 어, 또 좀 상징적이어서 사이사이에 저게 뭔 소리지 싶어도 제목부터가 좀 어둡죠? <laughs> 하지만 어, 하나님이 주신 어, 말씀을 근거로 어, 어, 저는 이제 여러분 앞에만 서는 게 아니라 저는 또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어, 말씀을 근거로 다 준비한 어, 이 한 문장 문장들마다 어, 우리 안에 잘 새겨져서 우리의 신앙 성숙의 그런 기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구원이라는 개념을 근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마련해 주신 첫 환경이었던 에덴 동산의 첫사람이 거기에 가까웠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 환경 가운데는 어, 어떤 것이 있었냐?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죽는다라는 규정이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아담과 하와가 그 규정을 깨고 선악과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 사람에게는 죽음, 이제 죽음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죽음으로 이해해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초, 곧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사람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우리 위에 구 절만 읽어볼까요? 내가 땅에서 시작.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예. 아, 예, 거기까지입니다. 네. <laughs> 그 지금 이제 이어서 읽으시려고 했던 부분은 같은 말씀인데 새 번역으로 이제 새 번역으로 나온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뭐 새 번역이 다 옳은 것도 아니고 다 해석이 잘 돼 있는 건 아니겠지만, 아, 이제 가인의 범죄 이후에 놓인 우리에게는 땅을 갈며 수고한 만큼 땅이 우리에게 그만큼의 열매를 사실은 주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수고한 만큼 돌려주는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심는 대로 그대로 거두는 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아닌데? 분명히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둔다고 하셨는데, 어, 아마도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같은 말씀을 우리가 조금 오해하는 데서 나오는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서도 칠 절만, 위에 있는 칠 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여기에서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라는 말은 분량, 그러니까, 어, 분량이 아니라 그러니까 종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얼만큼 심었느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심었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을 심어, 심어 놓고는 육을 심으면 육으로 거두고, 그렇죠? 이어서 팔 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서 당연히 육체로 썩어질 것을 거두는 건데, 육을 심어 놓고는 영으로, 생명으로 거둘 거라는 헛된 기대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은 이런 점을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힘들고 고생스러운 거는 사실은 마땅한 환경임에도 이렇게 된 이유를 잘 생각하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어떤 신만을 원하고 있죠? 내 환경을 바꿔줄 좋은 신, 내 환경을 좋은 환경으로, 내가 보기에 좋은 환경이 되겠죠. 그렇게 바꿔줄 신이기를 소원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이 환경에는 죽음이나 죽음의 증상들이 있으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부정해버리고 내 역량으로 좋은 환경이 되기를 소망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되면 처음 에덴 동산에 사람을 두신 하나님의 그 취지가 무색해져 버립니다. 성도라면 사실은 필히 던져야 할 질문일 겁니다. 어떤 질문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왜 만드셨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왜 만드셨겠어요? 하나님의 공의, 그 말씀의 엄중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 사람을 만드신 측면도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엄중함, 그러니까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이하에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주님의 말씀이 요셉을 단련했다. 와, 예, 오늘따라 소리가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예. 요셉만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오늘 이제 조금 이따 얘기할 예레미야나 이사야 선지자 같은 그런 각 시대 한 사람들을 그렇게 주님의 말씀이 단련해 주셨습니다. 언제까지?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을 통해 응할 때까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다워질 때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뜻, 곧 그 말씀을 외면한 존재들의 현 주소를 알게 하기 위해서 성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소중한 교훈이 잘 전달될 수 있을까요? 이 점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 지난 말씀 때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사십 년 그런 메마르고 척박한 길에서 헤매이게 하신 겁니다. 이상한 소리 같지만 사람은 하나님이 내리신 죽음의 속성을 보여줘야 될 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죽음이란 단, 당연히 단순히 뭐 꼴까닥 하는 그런 육신의 죽음만을 의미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와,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현재 우리에 이르기까지 무수한 후손들이 또 등장하고 또 등장하지만 성경은 그들이 다 죽고 죽고 또 죽어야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가시적으로 이 세상에서 죽음과, 그러니까 죽음이 왜 왔는데요? 죄로 인해서 왔잖아요. 그렇죠? 그 죄와 죄로 인한 죽음이 왕노릇함을 나타낸 것이죠. 어, 목사 아버지를 둔 덕분에 제가 이제 안수받기 전 전도사 때부터 갑작스럽게 장례 절차를 어, 맡게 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얼마나 <laughs> 후들후들 떨면서 인도를 했는지, 아 진짜 이렇게 뭐 수요 예배나 새벽 예배를 인도하는 것보다 더 떨리더라고요. 여기 장례식장의 예배는 더 떨리는지. 어, 용서하십시오. 제가 예, 그때 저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그때 제가 선배님들 흉내를 어떻게 냈는지를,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 수고와 슬픔뿐인 죽음의 세상에서 고인을 건져주셨으니 도리어 마땅히 기뻐합시다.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참 제가 무슨, 무슨 정신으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예, 참. 아, 제가 좀 어머니를 일찍 보냈는데요. 어머니를 일찍 보내고 나니까 음, 스스로에게 <clears throat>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더군요. 내가 지금 어머니를 따라가라고 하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어머니를 따라가라고 하면 갈 수 있을까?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중에 지금 나는 죽어도 두렵지 않다, 지금 나는 죽어도 두렵지 않다라는 분 계실까요? 와우. 오? 생각보다 오? 예, 몇 분이 손 드시네요. 예. 예. 거짓말 같은데요. <laughs> 죄송하지만 어르신들 앞에 송구합니다만, 글쎄요, 사람은 죽는 날까지 죽음이 두렵지 않을까요? 어, 예전에 뭐 삼 대 거짓말이라고 했던가요? 노인이 일찍 죽고 싶다는 것과, 죄송합니다. 예. <laughs> 처녀가 시집가지 않겠다는 말과, 또 죄송합니다. 그리고 장사꾼이 밑지지, 어, 뭐 밑지고 판다는 말, 뭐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죠.
무엇보다 믿음의 성도들이 마치 죽음을 초월한 것처럼 그렇게 당당히 말은 하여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선명한 그림은 없기 때문에 죽음이 사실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말이 나오는 김에 요즘은 뭐 그런 분이 없을 테지만 어 제가 이제 어쨌든 저희 제가 어렸을 때도 또 장남이라고 저희 아버지는 장례 예배 때만큼은 또 꼭 저를 많이 데려가시더라고요. 근데 어 뭐 요즘은 그런 분이 없을 테지만 어 아버지를 일찍 여인 어떤 어린 아들이 있었는데 예, 어, 거기에 가서 웃어야지, 웃어야지, 에? 웃어야지. 어, 죽음을 초월해야 좋은 신앙인 것처럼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정말 좋은 신앙일까요? 기독교는 죽음을 그냥 주어진 자연스러움으로 질서로 보지 않습니다. 혹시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죽음은 원래 자연스럽지 않은 거고 원래 질서가 아닙니다. 그런 건 다른 뭐 동서양의 뭐 소크라테스나 장자 뭐 이런 다른 데서나 말하는 것들이지 그게 뭐 죽음을 향하는 존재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은 바울은 죽음을 넘어서야 할 마지막 원수. 뭐라고요? 우리 말씀 띄워주시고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도 나와 있는 말씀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 예. 사망이 뭐라고요? 왼수라고. 왼수, 이 왼수 덩어리. <laughs> 그렇죠? 진짜 사망이 정복되어야 된다고요. 죽음은 끔찍한 거고 하나님이 원하셨던 게 사실 아닌데 우리네 삶에 생긴 거고, 우리에게 죽음은 그러니 끝까지 적응할 수 없는 어색한 황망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는 자와 함께 그냥 울면 되는 거죠. 이 부족한 자, 어린 제 생각에는 기독교는 거기서 적어도 자유로워지라고 말하는 곳이 아닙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자유롭지 못할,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이라는 가장 복된 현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매주일 선포되는 생명의 복음 앞에서, 말씀 앞에서 아, 나는 지난 한 주간도 죽음의 증상에서 자유롭지도 못했구나. 매주 우리는 성도가 됐어도 죽음의 증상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 생의 자랑, 육신의 전목, 정욕, 안목의 정욕, 그런 그냥 죽을 때까지 타인의 나를 어떻게 보는지를 의식하고 거기에 목을 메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사실은 그런 죽음에서 자유로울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나만을 사랑하고 내 가치를 자랑하고 나를 증명하고 나를 그렇게 증명하고 싶어하는 그런 본성을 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결국 코람데오, 우리 말씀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매주 해야 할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아, 이래서 내게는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 이래서 내게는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예. 저는 그냥 뭐 겸손의 미덕 그런 거 아니고요. 와, 진짜 매주 경험, 매주 생각하게 됩니다. 아, 예수님이 아니면 진짜 안 되겠구나. 그래서 늘 인생길로 비유되는 이 광야길이라는 환경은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 얼마나 너희들이 무력한 존재인지, 얼마나 생명, 생명력이 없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서 마음을 낮추고 또 낮추게 하기 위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살리는 것이 누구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본성을 가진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걸 죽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릴 수 있다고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의 타고난 본성대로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인 그 메마른 광야를 사십 년이나 헤매이게 하셨습니다. 왜? 너희가 그런 죽음의 존재이다, 사실은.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죽으라고 광야에 보내셨나요? 그건 또 아니잖아요. 영어 성경을 보면은, 예, 요즘은 어플이 너무 성경 어플이 좋게 나와서 한번 꼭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광야가 desert로 나옵니다. 버려진 땅입니다. 버려진 땅. 서양적인 시각에서는 광야는 그냥 버려진 땅, 죽음의 땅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찾아보면 광야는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바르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가 드비르입니다. 이 모두가 광야, 이 미드바르와 그 어근이 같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인식의 차이인지 모릅니다. 겉으로 드러난, 드러나 보이는 형태만 보고서 판단하는 저 서양의 인식으로는 광야는 맞습니다. 버려진 땅, 죽음의 땅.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심지어 하나님과의 사십 년 허니문 기간이라고까지 예, 유대 문헌 미시나 같은 곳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왜? 그들이 집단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본 황홀한 땅, 척박하고 생명이란 없을 것 같은 그 버려진 땅에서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이렇게 함께 황홀하게 하나님의 임재를 그 어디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경험했던 땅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 아름다운 교회가 그렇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육 절에서 팔 절인데요. 어, 예. 광야 건조한 곳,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 예, 거기까지. 네. 이 본문을 여러분 성경에 찾아보시면 유다의 죄와 벌이라는 소제목에 달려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뭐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많이 듣던 이야기인데 여기서는 아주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 의지하라는 말을 어떤 환경에 집어넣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느냐? 바로 사막, 광야, 건조한 땅, 버려진 땅, 죽음의 땅 같은 그곳에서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역으로 말하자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그가 주신 땅이 아무리 죽음의 광야 같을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이 주신 땅임을 믿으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이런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이야기를 아시죠? 그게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징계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냐 같은 거짓 선지자는 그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외치는 참 선지자 예레미야를 대적하면서 막 멍에를 꺾는 퍼포먼스까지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바벨론에 가서 너희들 집 짓고 농사도 짓고 결혼해서 자녀도 낳고 심지어 거기 너희들을 잡아간 그 바벨, 바벨론이 너희들의 포로 칠십 년 동안 잘 되기를 평안하기를 구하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미 주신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돌이켜보지 않고 하나님을 찾겠다. 내가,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좀 신과 독대해 볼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훌륭한 믿음 같지만 하나님이 미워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자리, 이게 얼마나 복된 자리인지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이 환경이 하나님이 주신 이미 이 하나님이 주신 환경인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나는 하나님에게 말씀해 보겠다. 또 좋은 환경으로 바꿔달라고. 그러할 때 우리 하나님은 이것을 교만으로 보시고 슬퍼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곧 나는 이런 저주 같은 환경에 있을 자가 아니니 나는 좀 여기에서 속히 빼내주세요. 제가 지난 그 부족한 자가 지난 그 흑역사 같은 그 제 안산교회 사택에서의 물난리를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그때는 정말이지 잠깐이지만 하나님이 <laughs> 나를 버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절대 아니죠. 그 이후에 피부로 느낄 만큼 하나님이 믿음 없는 자와 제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한 환경, 복된 환경, 오히려 복된 과정이었음을 믿고 있습니다. 어, 노래는 어렵지만 그 가사가 너무 좋아서 <laughs> 제가 굉장히 망설이다가 그냥 들고 온 오늘의 찬양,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을 같이 한번 부르기 원합니다. 어, 주님만, 아니, 아직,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주님의 뭘 놓고는요? 주님의 손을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광야. 저와 여러분이 모두 그런 축복의 광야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